안녕하세요. 연예 뉴스 유튜버입니다. 연예 뉴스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흥미로운 소식을 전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기에 최신 뉴스가 있습니다. 이찬원 부모님의 풍부한 힘, 소년 순위에서 포지션 구매. 이찬원은 왜 조영수와의 협력을 거부했는가? 이것이 사실입니까? 사실이라면 이것은 청중에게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왜 쇼가 우승자를 발표하지 않았지만 다른 조를 기다려야 하는가? 쇼 제작자가 진실을 말하고 싶지 않은 이유. 챔피언이 이찬원이고 임영웅이 아니라고 두려워하는가? 쇼 제작자들에게 일련의 질문이 제기되었다. 청중은 공정성을 원합니다. 미스터 트롯이 대국민 문자 투표를 14일에 발표하게 됨에 따라 미스터 트롯의 진이 누가 될지 궁금증을 더하고 있다. 이찬원은 조영수와의 협조를 거부하고 그로부터 낮은 점수를 받았다. 미스터 트롯 결승전에서 심사위원 최고점을 받은 참가자는 이찬원. 그는 결승 첫 번째 라운드 작곡가 미션에서 이루의 딱풀을 선곡해 맞춤 옷을 입은 듯 똑 떨어지는 무대를 선보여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았다. 피클 여왕은 이찬원에게 최고 100점과 최저 81점을 주었다. 시험관 조주영은 이 노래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찬원의 매력에는 목소리가 따른다. 목소리에 빠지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이찬원은 노래 2라운드에서 나훈아의 18세 순위를 불렀다. 결승전은 밝고 재미있는 무대에서 분홍색으로 물들어 기분이 좋았습니다. 조영영은 젊고 유쾌한 노래에서 이것은 좋은 노래이지만 기술은 좋지 않습니다. 배심원은 두 번째 라운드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얻기 위해 100점, 91점을 얻었습니다. 조영수는 이찬원은 앞으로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 이찬원은 결승에서 1917점을 790점을 획득한 후 2707점을 기록했다. 현재 찬과 이원 마이너, 임영흥의 차이는 17점이며 우승을 위해 싸우고 있다. 이찬원이 합병에 성공할지 아니면 임영웅이 거꾸로 성공할 것인지 알기가 어렵다. 일부 기사에서는 아들 순위에서 직책을 구매하는 이찬원 부모님의 심오한 강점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문자 투표에 의해 지연된 투표 수가 건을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미스터 트롯은 오는 14일 오후 7시 뉴스가 끝난 후 생방송을 특별 편성해 최종 진을 발표한다고 밝혔다. 시간으로 인해 영역에 무형의 결과를 제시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판단되었으며 정확한 경연 결과를 나타내기 위해 지연 통지를 통지하기 위해 특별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더불어 최종 결승전 동안 진행된 엄청난 콜수의 유료 문자 투표로 모인 금액을 전액 굿네이버스에 기부할 예정이다. 청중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여태 흥을 혼자서 일으키는 트롯 가수는 없었다. 아이돌의 단체나 래퍼들이나 하는 신나는 노래를 혼자서 이끄는 느낌, 순한 얼굴, 순한 미소의 트럼펫처럼 속을 시원하게 내려가게 하는 청량한 목소리, 지친 삶에 정말 위안을 주기에 그동안 너무나 감사했다. 장관이네요. 절경이고요. 신이 주신 선물 이찬원입니다. 가수랑 겨루어서 이 정도면 찐진 아닌가요? 찬원님 드디어 진가를 인정받는 점수와 등수를 받았네요. 내일 발표되는 결과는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으나 어쨌든 결승전 진 찍은 겁니다. 진또배기도 그렇고 울긴 왜 울어도 그렇고 무대 극찬 받고서도 진, 선, 미었던 자리도 차지하지 못한 한을 풀었네요. 찬원이가 아빠를 닮아서 훈남이구나. 가족이 다 선한 느낌을 주시네요. 찬원이도 순둥하고 장남이라 책임감도 있어 보이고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작진하고 찬원군, 부모님 가게 와서 촬영했음 결승 올라갔네요. 마스터들 뻔질나게 칭찬만 하고 진 선도 안 추웠으니 보란듯이 잘해서 꼭 우승하면 돼요. 화이팅! 아빠 닮았네요. 선한 인상에 차분하게 인터뷰하는 모습까지. 히읗, 대구 가면 꼭 가봐야겠어요. 요즘 찬원군 때문에 삶의 활력에 뿜뿜? 아버님도 인상이 너무 좋으시고 아드님 훌륭하게 키우셨네요. 개인적으로 한참 아래 대학 후배이기도 합니다. 열렬히 응원하고 온 가족 지인들 독려하면서 투표하고 있습니다. 친척분들도 대구에서 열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여기 우리는 다른 흥미로운 뉴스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뽕숭아 학당 이상화, 트롯맨 체력, 감성평가 이찬원 종합 1등 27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 학당에서는 빙상여제 전 스피드 스케이팅 선수 이상화가 트롯맨 F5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를 찾아왔다. 이상화와의 만남에 앞서 트롯맨들은 지능, 체력, 감성 분야로 나누어 2021 능력평가를 치렀다. 이들의 지능을 평가하기 위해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노규식 전문가가 함께했다. 전문가의 지시에 따라 트롯맨들은 웩슬러 지능검사를 통해 IQ 검사에 나섰다. 검사 결과 이찬원이 IQ 지수 129로 트롯맨 중 IQ 지수 1위에 올랐다. 전문가는 이찬원에 대해 언어, 시공간 능력이 골고루 우수해서 균형이 좋다며 균형이 좋을 때 시너지가 더 난다고 평가했다.
이어 전문가는 이찬원의 어린 시절 알 수는 없지만 영재성이 있었을 수 있다. 쉽게 일이 잘 됐을 것이다고 추측했다. 더불어 전문가는 능력과 유연함을 가지고 있어 5분 중에 가장 지적 능력이 뛰어나다고 부연했다. 이어 영탁, 장민호, 김희재, 임영웅이 차례로 IQ 지수 검사 순위에 이름을 올렸다. 체력 능력 평가를 위해 빙상장을 찾은 이들은 피겨부 선배로 나선 홍현희와 전 스피드 스케이팅 선수 이상화를 환호로 맞이했다. 이상화는 조카의 선택으로 미스터 트롯 결승전 당시 장민호에게 문자 투표한 사실을 고백하며 히든싱어를 통해 본 영탁을 미스터 트롯에서 보고 더 응원하게 됐다고 밝혔다. 병망치 술래잡기로 몸을 푼 이들은 스피드 스케이팅 1대 한 경기로 본격적인 체력 테스트에 나섰다. 이찬원과 김희재가 예상 밖에 극적인 승부를 연출해 흥미를 더했다. 이찬원이 32초를 기록해 승리했다. 영탁과 맞붙은 임영웅이 27초의 기록으로 승리했다. 임영웅이 이찬원과의 결승전에서 여유롭게 승리하며 체력평가 우승을 차지했다. 마지막 감성평가를 위해 트롯맨들은 이상화 심박수 높이기에 도전했다. 이상화는 예상치 못한 따뜻함을 느낄 때 설렌다라고 꿀팁을 전수했다. 영탁이 한영의 누구 없어, 장민호가 서진필 사나이 순정, 김희재가 장윤정의 당신 편, 이찬원이 신유의 꽃물, 임영웅이 진원 고칠개를 열창하며 심박수 높이기에 열을 올렸다. 이찬원이 111로 1위를 차지하며 능력평가 종합 우승의 영광을 안았다. 한편 TV조선 뽕숭아 학당은 미스터 트롯이 탄생시킨 트롯맨들이 초심으로 돌아가 대한민국 최고의 트로트 가수, 국민 가수로 거듭나기 위해 배움을 이어가는 본격 성장 예능 프로그램으로 매주 수요일 오후 10시에 방송된다.